네, 초급 문제 가지고 나왔습니다. 네, 누구도 초급을 거치지 않고서는 고수가 될 수가 없죠. 자, 여기 뭐예요? 여기 장이다 이거죠. 못 먹는다 이거예요. 내려가지도 못하고 올라오라 이거죠. 그럼 이게 빠진다. 이거 치고 들어오는 수를 말하는 거죠. 자, 이것도 뭐예요? 상을 여기 있으니까 이걸 장을 친다는 거예요. 못 먹잖아요. 산길에 내려가지도 못한다. 올라온다. 요 사 하나 잡으면서 이거 이기는 겁니다. 이렇게 한다. 이건 또 뭐예요? 막아있네. 이것도 여기를 치고 들어온다 이거죠. 못 먹는다 이거예요. 장이 내려가지도 못한다 이거죠. 올라온다 이거죠. 장이야 올라올 때 빠진다. 이렇게 되는 거고, 이것도 뭐예요? 이것도 치고 들어온다 이거예요. 뭐 막아 있으니까 못 먹는다 이거죠. 내려가지도 못한다. 올라온다. 장친다. 올라온다. 빠진다. 이런 식으로. 예. 초급자용에서 요거는 아주 상당히 중요한 대목이죠. 예, 이런 거 하나씩 하나씩 거쳐가다 보면 나도 고수가 된다. 이런 얘기입니다.